근데 니네 이거는 그냥 이거 산술기하 평균 이건 감이 와요? 안 와요? 그럼 해봐.
아니요.
그럼 X축 Y, X절편 Y절편인 거니까 X에다 빵 집어넣으면 빵 컴마 사 엠 플러스 삼이 Y절편이고 Y에 빵 놔봐. Y에다 빵 집어넣으면 지금 여기가 빵이면 넘어가니까 이거 지금 m분의 빼기 묶어서 지금 사 엠 더하기 삼 요렇게 되는 게 X절편이에요. 맞아? 그쵸? 그럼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며요. 그러면은 구해. 봐봐. 그러면은 어차피 근데 이게 좌표잖아. 이게, 이게 봐봐. M이 양수니까 그림이 이렇게 가는 거죠. 얘는 좌표죠.
네.
그러면 길이는요? 길이는 부호 띄어야 돼요. 이해돼요?
네.
요만큼 길이를 구할 거니까 우리가 여기 좌표가 빼기 이면 길이가 이잖아. 이게 부호가 음수잖아 이게. 그러면은 넓이를 구하면 어떻게? 이분의 일 곱하기 둘 곱할 거죠. 둘 곱하면 얼마예요? 곱하면 그냥 이거 m 곱하기 해서 분자는 사 엠 플러스 삼의 이렇게 제곱이 이게 넓이식이 되는 거 맞아요? 괜찮아? 그러면 뭐가 꼴보기 싫어? 난 분자가 차수가 큰 게 싫어. 전개해봐 이거. 전개하면 이거 봐봐. 여기가 이분의 그냥 놔두고요. 얘는 얼마 이거? 여기 m이 있고 여기가 십육, m의 제곱 나오고 육, 사, 이십사 m 나오고 플러스 구가 되는 거 맞죠? 그쵸? 이거를 그럼 어떻게 이거? 얘를 요 놈을 이렇게 갈라 이렇게 가르면 봐봐. 앞에 그 이분의 일이 있고 여긴 이십사는 그냥 있을 거고 그 뒤에가 십육 엠이 나오고요. 플러스 얼마 이거? 지금 m분의 구가 나오는 거 맞아요? 그러면은 요거만 산술기하고 더하고 곱하면 되죠. 이거 할 수 있죠?
네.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그 산술기하에서 분자가 큰 차수를 갖는 건 많이 나올 건데 이렇게 있으면 우리 하던 대로 이렇게 바꾸면 돼요. 요것만 산술기하 쓰고 얘 더하고 이 나누고 그럼 답 나오겠죠 뭐. 그래 안 그래?
네.
괜찮아?
네.
딴 거 다 맞았어? 뭐 틀렸어? 어? 뭐 있어? 다 말해. 그러니까 니네 숙제가 좀 어려울지도 모르겠는데 최대한 풀어서 오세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올 거야. 끝났어? 너 고난도 풀어. 시영이도 다 끝나서 고난도 풀어. 또 뭐 있어? 다 말해 다. 다 해줄게.
선생님 십오 번에 답 몇이에요?
십오 번이요?
네.
십이. 안 돼?
아까 아까 누구지? 유진이가 질문해갖고요. 무슨 얘기 했었냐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니네가 느낌이 뭐가 돼야 되냐면 처음에.